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Hybrid Animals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이제 게임 찾다가 재밌을 것 같아서 한번 받아봤는데 Hybrid Animals 바로 한번 해봅시다. Go go go. Select a father. 이제 아빠를 고르라는 소리 같은데 여기 보시면은 뭔가 굉장히 동물들이라든지 캐릭터가 굉장히 많네요. 포크는 뭐죠? 일단은 아빠를 고르라고 하는데 아빠가 포크면은 뭔가 좀 이상할 것 같아요. 기타도 <laughs> 있고 별거 다 있네요. 일단 뭐가 있나 한번 봅시다. 아, 인간도 있구나. 저는 인간 말고 딴 거 하겠습니다. 악어도 있고, 이건 뭔가요? 예티? 설인인가? 개미도 있고, 별게 다 있네. 이건 딱 봐도 벌이죠? 산타찡도 있고, 샤크, 상어도 있고. 이건 뭐죠? 뭔가 이제 뿔 달린, 오? 막 이렇게 볼 수 있구나. 아, 근데 이거 계속 내리다 보니까 똑같은 것만 계속 나오네. 지금 뭐 할지 상당히 고민 중이거든요. 오! 이게 좋겠어. 이거 티라노사우루스 아닙니까? 요걸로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 Select a mother. 엄마를 고르세요. 자, 요번에는 뭘로 할까나? 왠지 모르게 둘이 합체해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랄까? 공룡 플러스 뭐가 좋을까나? 공룡 플러스 치즈버거 하면 어떻게 될까요? 이거 <laughs> 완전 이상하게 될 것 같은데 아니야, 이런 건 하면 안 돼. 자, 공룡 플러스 악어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공룡 플러스 악어는, 야, 공룡 악어, 예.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자, <laughs> 과연 요번에는 뭐가 좋을까나. 자, 요번에도 공룡 플러스 코끼리로 하겠습니다. 코끼리가 굉장히 힘이 세기 때문에, 자, 과연 뭐가 나올 것인지. 공룡 플러스 코끼리는 공룡 코끼리, 예. 자, 이걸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뭐 하는 건지 잘 모르겠지만, 자, 게임을 이제 시작을 했는데 왠지 모르게 이걸 때려야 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레벨업을 했습니다. 아, 스탯을 찍으라고 또 이렇게 나오네요. 스탯은 뭘로 찍는 게 좋을까요? 런 스피드, 이거는 이동속도, 헬스 리젠, 회복률 그런 거를 말하는 것 같고, 요거는 max health, 최대 체력이겠죠? 맨 마지막은 데미지고, 자, 오른쪽 위에 있는 거는 이제 정확도라고 합니다. 이제 때릴 때마다 정확도 그런 거를 말하는 거겠죠? 그 밑에 거는 이제 어택 스피드, 공격 속도고, 파워 에너지? 이거는 뭔진 잘 모르겠고, 자, 여기 맨 밑에 있는 dodge라고 해야 되나? 이거는 이제 뭔가 좀 회피율을 높여주는 그런 스탯인 것 같아요. 잘 모르겠지만 저는 일단 데미지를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지금 보다 보면은 뭔가 도중에 나뭇가지 같은 것도 이렇게 있고, 그냥 주울 수 있는 거는 다 주워 봅시다. 뭐 하는 게임이죠? 이 주변에 보면은 또 동물들도 있는데 건드리면 딱 봐도 안 될 것 같죠?
왠지 모르게 제가 당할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듭니다. 괜히 건드리면 안 된다. 자, 우선은 공격력에 전부 다 투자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이거 뭔가요? 이거 스킬인가? 어? 어? 오! 와, 이게 또 스킬로 몬스터라든지 그런 거를 이제 죽일 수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근데 이게 또 안 캐지는 게 있거든요? 요런 거를 캐려면은 제가 바로 눈치 까버렸습니다. 저런 것들을 캐려면은 이제 곡괭이를 요렇게 또 만들어야 된다. 마인크래프트처럼 곡괭이를 하나 만들려면은 나무까지 3개가 필요하다고 합니다. 자, 바로 요렇게 장착. 그럼 이제 돌 캘 수가 있네요. 이거 근데 뭐하는 게임이죠? <laughs> 난 지금 하면서도 뭐하는 게임인지 모르겠네. 지금 여기서 내가 최강자가 되는 그런 게임인가? 아직은 제 레벨이 좀 낮기 때문에 함부로 다른 녀석들을 건드리지 않겠습니다. 오, New power! 예! 뭔가 새로 배웠습니다. 오른쪽에 스킬이 하나 더 추가가 되었네요. 뭐하는 스킬이죠? 오, 이제 사륜안이 아니고 백안 같은 느낌. 멀리서 이제 볼 수가 있죠. 아, 근데 스탯을 뭘 찍어야 될지 모르겠네. 자, 우선은 계속 이렇게 돌아다니면서 레벨업이라든지 그런 거를 좀 해주도록 합시다. 자, 새로운 스킬! 오, 스파이더 웹. 이거 거미줄 아닌가요? 거미줄 스킬을 배웠습니다. 근데 거미줄 스킬은 어떻게 쓰는 거죠? 그리고 지금 인벤창이 꽉 찼기 때문에 요렇게, 아, 여기서 막, 오, 만들 수 있구나. 돌곡괭이 만들어야겠다, 그러면. 오케이, 요렇게 만들고, 장착하고, 곡괭이를, 아니야. 이건 뭐죠? 이거 만들어. 오? 내 집이야, 설마? 오? 저의 집에 들어왔습니다. 오케이. 자, 거미줄 한번 써보도록 합시다. 거미줄은 어떻게 쓰는 거미? 오! 거미줄을 쐈는데 좋은 건지는 모르겠습니다. 아마 상대방을 느리게 하는 것이겠죠? 자, 이제 돌곡괭이가 생겼으니까 이 뭐랄까 메탈? 이거를 캘 수가 있습니다. 이게 뭐죠? 뭔가 바구니 같은 걸 만들었는데, 아, 이거 창고인가 보다. 창고에다가 이렇게 하면은, 아, 옮겨지는 거구나. 오케이. 자, 창고를 <laughs> 만들었습니다. 뭔가 인벤창이 부족하더라고. 그리고 지금 이거 뭐야, 메탈이라고 불리는 광석을 4개나 있는데 4개면은 이거 2개 만들 수 있네. 일단은 만들어 봅시다. 저 메탈 덩어리 2개로 뭘 할 수가 있냐? 아, 이거 제작할 수 있구나. 잠깐만, 그러면은 더 필요한데 광석을 좀 캐야겠어요 또. 오케이, 메탈 캤고 요걸로 만들어서 그 다음에 이렇게 요거를 또 제작을 해버리고, 오케이, 좋았다. 자, 요거를 여기다가 설치를 하면은 여기서 이제 또 새로운 곡괭이랑 뭔가 좀 무기 같은 거를 이렇게 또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티타늄 바라고 티타늄 광석을 따로 캐야지만 또 얻을 수가 있는 게 있습니다. 오, 새로운 조합이 언락이 됐습니다. 마인크래프트에서 이거를 모루라고 하나요? 자, 드디어 또 새로운 스킬을 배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New power! 이거는 딱 봐도 독 데미지를 주는 그런 스킬인 것 같습니다. 그렇게 좋을 것 같진 않아요. 자, 드디어 새로운 곡괭이, 메탈 곡괭이를 오케이, 드디어 하나 제작했습니다. 이거 엄청나게 좋겠죠? 좋구요. 자, 그러면 이제 이 곡괭이로 그 티타늄이라는 광석을 캘 수가 있겠죠? 마침 여기 위에 있네요. 한번 캐봅시다. 와, 진짜 안 캐짐. Fireball. 아, 이상한 데 날렸고. 이렇게 안 캐지는 티타늄을 엄청나게 여러 개 모아야 됩니다. 와, 이거 봐, 이거 봐, 이거 보이세요? 새로운 몬스터라고 해야 되나? 자, 이거를 잡으면은 왠지 모르게 경험치를 엄청나게 많이 줄 것 같은 그런 느낌이 들었는데 맞았습니다. 와, 순식간에 레벨을 엄청 많이 하네. 오, 여기 또 있네? 와, 포업하겠다, 포업하겠어. 레벨업 또 했고요. 와, 한 번에 2업. 자, 요번에도 랄랄랄랄랄라 새로운 new power. 과연? 똑같은 거 또 나왔습니다. 근데 제가 지금 너무 데미지만 올리는 건 아닌지 모르겠네요, 이거. 오케이, 티타늄 발견해. 끝. 와, 공격력을 이렇게 올렸는데 티타늄은 진짜 안 캐지네요. 자, 또 새로운 <laughs> new power. 어? 이건 또 뭐야? 뭔진 모르겠는데 굉장히 좋은 게 나온 것 같습니다. 한번 써볼까? 어떻게 쓰는 거지? 뭐야? 어? 난 때릴 생각이 없었는데. 잠시만요. 왜 이렇게 미스가 떠? 아, 아니야. 야, 도망, 죽었습니다. <laughs> 리스폰. 아, 뭐야. 다시 처음부터 키워야 돼? 아이, 뭐야. 엄청 열심히 키우고 있었구만. 그 실수로 한번 건드렸다고, 이거, 이게, 야! 아니, 근데 갑자기 궁금한 게 있는데, 이거 포크로 아빠 지정하면 어떻게 되는 겁니까? 좀 상당히 궁금하네요. 어떻게 될지. 자, 요번에는 곰으로 한번 해봅시다. 곰이 또 상당히 강력하죠. 포크 플러스 곰은 포크곰. 예. <laughs> 이게 뭐야. 다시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왠지 모르게 박쥐 하면은 박쥐 이거 날아다니는 거 아니야? 와, 문어도 있었네. 그러면은 문어 플러스 뱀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문어 플러스 뱀은 과연? 자, 문어 플러스 뱀은 문어뱀, 예! 자, 요걸로 <laughs> 하겠습니다. 굉장히 좀 이상한데, 와, 다시 레벨 1부터 시작해야 돼. 와우. 이거는 스킬 다르네요. 뭐죠, 이거는? 오, 돌진 스킬이구나. 아, 지금 망했습니다. 실수로 이거 건드려가지고 저 죽게 생겼거든요. 아, 죽었습니다. 아, 이게 지금 엄청나게 강해지려면은, 와, 이거 좀 강해질 것 같은데. 자, 예티 플러스 공룡으로 한번 해봅시다. 예티 플러스 공룡은 과연 예티 공룡, 예! 자, 요걸로 갑시다. 요 녀석의 스킬은 한 뭔지 보도록 합시다. 우와! 뭐야, 데미지가, 뭐야! 야, 잠시만! 어? 아니, 잠시만요! 데미지 왜 이래? 어? 내가 잘못 봤나? 분명히 데미지가 999 뜬 것 같았는데? 아니, 이게 어떻게 된 일이죠? 다시 한번 보도록 합시다. 맞네. 와. 와, 잠시만, 이거 대박이다. 아, 내가 밟고 가야 되는구나. 때리는 게 아니고. <gasps> 우와, 대박 하나 건졌다. 제대로 건졌다. 그러면은 이거는 속도를 올려줘야죠. 자, 이 상태에서 이렇게 다 밟고 가, 그냥. 밟고 가, 밟고 가. 그렇지. 와, 이거 초대박인데, 초대박? 역대급 스킬 아니야? 오케이, new power. 과연 포스 푸시라는 이제 뭔가 배웠는데 뭔지 모르겠습니다. 뭐죠? 아, 내 근처에 있는 이제 적들을 밀어내는 스킬인 것 같습니다. 그죠? 근데 다 필요 없고 그냥 자이언트가 짱인 것 같은데요? 자이언트로 이거 밟아버려. 우와, 다 한 방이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야야야, 일로와. <laughs> 대박이다. 진짜 제대로 하나 건졌습니다. 자, 그러면은 요 스킬로 계속해서 한번 키워보도록 할게요. 와, 지금 레벨 64까지 키웠는데 이거 진짜 자이언트 스킬 하나 있으니까 그냥 이렇게 다 밟고 다니면서 레벨 엄청나게 쉽습니다. 지금 스피드도 굉장히 많이 찍었기 때문에 지금 그리고 다른 몬스터가 저를 때려도 그렇게 큰 타격은 입지 않아요. 제가 지금 스탯을 많이 찍어놨기 때문에 오히려 1대1 뜨면 이렇게 제가 이깁니다. 그냥 밟아버리는 게 빠르긴 한데, 와, 진짜 아니 이거 자이언트 스킬 너무 뭐랄까? 밸런스 붕괴 스킬 아닌가요? 이거는 진짜? 아니 이거 하나 있으니까 와, 진짜 너무 쉬워졌어요, 게임이. 지금 말하는 도중에도 레벨업을 상당히 많이 했어요. 와, 아니 그냥 무조건 one kill 아닌 게 없어. 와, 다 one kill이야, 다 one kill. 진짜 이거 너무 대박 아닌가요? 일부러 이렇게 만든 건가요? 너무 밸런스 붕괴인데? 자, 현재 레벨 109까지 찍었습니다. 이 게임 지금 해보니까 밸런스를 너무 잘못 잡은 것 같아요. 지금 이 자이언트라는 스킬이 너무 잘못 만들어졌어. 자, 보세요. 지금 이렇게 1대1 뜨다가 1대1 뜨다가 지금 다굴도 막 이렇게 맞고 하는데, 아, 난 변신한다!
야야야, 다 밟아버려 그냥. 이렇게 하면은 저를 이길 자가 아무도 없어요. 그냥 아무도 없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거는 너무 밸런스 붕괴 스킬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지금 속도도 굉장히 높여가지고 엄청나게 빨라졌어요. 보이시죠? 와, 아니 어떻게 스킬 하나 때문에 이렇게 변할 수가 있나? 저는 이 게임에서 가장 재밌었던 게 합치는 시스템이 가장 <laughs> 재밌었던 것 같아요. 이제 합쳐가지고 새로운 몬스터라든지 그렇게 만드는 게 좀 신기하지 않나요? 그러니까 이제 결론은 뭐냐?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와, 이제 이것도 두 방 컷이네. 저거는 여전히 경험치를 많이 줍니다. 그냥 1대1로 싸우면 이길 수 있나? 상대방이 레벨 102인데 과연? 오, 이길 것 같은데요? 이기네, 이기네. 와우. 자, 뭐 일단 그렇고 저는 여기까지 해도 될 것 같습니다. Hybrid Animals라는 이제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이거 해보실 분들은 그냥 자이언트 스킬 나올 때까지 계속 돌리시면 됩니다. 그러면 저처럼 될 수가 있어요. Hybrid Animal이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